코레지 셀핏 이 장비의 그 치료 원리를 조금 이해하기가 좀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설명을 다시 좀 드리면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 메가헤르츠에서 육십사 메가헤르츠까지 다양한 그런 그 파장들이 골고루 이렇게, 어, 주기적으로 나오면서 공명 에너지를 준다고 했는데, 우리가 공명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이게, 어, 종이나 이런 소리를 이용해서 땡 하고 쳤을 때 그게 진동이 되면서 어떤 주변에 있는 그 에너지 물질에다가 영향을 주는 건데, 마치 우리가 소리가 너무 세면 컵이 있을 때 그 옆에 있는 컵이 막 깨지는 듯이, 아니면은 그, 어, 길에, 어, 길, 섬과 섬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가 있을 때 그 바람이 많이 불었을 때 그 바람들이 자꾸 불다가 보면 이렇게 다리가 흔들거리다가 이게 자꾸 이게 그 흔들리는 정도가 너무 심해지면 마치 이렇게, 어, 깨지는 것처럼 이런 공명 현상을 우리가 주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다 하더라도 그 분자 결합이 깨져, 깨지지 않도록 그 에너지의 출력을 조절하면서 공명을 주면 마치 죽어 있거나 잠재되어 있거나, 어, 낮, 낮아져 있던 그런 그 물질들, 약해져 있는 물질들이 일깨워져서 공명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자극받아서, 어, 새로 형성되게 되고 재생되게 되고 하는 그런 원리를 가지게 됩니다. 잠재 에너지를 설명할 때 우리가 어떤 밖에서, 어, 직접적인 어떤 에너지를 줄 때 처음에는 그 에너지가, 어, 이제 강한 에너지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안에서 그, 어, 물질에 그 전달이 되면 처음에 만약에 예를 들자면 그렇습니다. 얼음에다가 직접, 어, 어, 열을 가했을 때 그것이 처음에는 온도가 오르다가 나중에 가서는 그게, 어, 얼음이 물로 액체로 바뀌게 되겠죠. 그때 그 바뀔 때 그 에너지가 그 잠재 에너지라고 우리가 표현하는데, 온도가 일정한 기간 올라가다가 시간 올라가다가 딱 중, 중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게 물 분자에서 다시 어느 정도 끓기 시작하면은 이제 또 다시 올라, 온도가 올라가서 물이 끓게 되는데요. 어, 그런 것처럼 마치 우리가, 어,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를 우리가 직접 공급해주면은 그 에너지 출력을 조절해서, 어, 분자의 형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마치 얼음에서 물로 액체로 바뀌는, 고체에서 액체로 바뀌는 것처럼 그때는 열이 올라가지가 않거든요. 그 잠재 에너지를 우리가 전달해 주는 건데, 그런 출력 조절을 통해서 하고, 실제로 이 텔레아사에서 나와 있는 이 셀핏, 어, 코레지 셀핏 프로그램은 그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를, 어, 전달해줘서 세포의 분자의 이동을 활성화시켜서 어, 훨씬 죽어 있거나, 어, 파괴되어 있거나, 어, 잠재되어 있던 그런 그 세포들을 일깨워줘서 새로 형성되게 되고 재생시켜줘서, 어, 이 피부에 재생을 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네, 어, 오늘은 일전에 말씀드렸던, 어, 코레지 장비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코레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셀핏이라고 하는 셀 피트니스, 어, 프로그램을 하게 되는데요.
어, 말씀드린 대로 코레지는 고주파를 이용해서 하는 치료 장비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밑에 환자, 어, 이 아래쪽에 그 접지판을 이렇게 대고, 우리가, 어, 이것도 사실은 기술인데요. 이 접지판을 직접 금속이나 어떤 그 젤리를 발라서 이렇게 피부에 직접 붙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코팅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옷을 입고 누우셔도 이렇게 다 이 접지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밑에 깐 상태에서 옷을 입고 있는 상태에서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이 코레지 장비를 이제 handpiece를 보여드리면 이제 세 가지, 어, 이 handpiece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롤러, 롤러 handpiece. 어, 그래서, 어, 직접적으로 우리가, 어, 이, 이 큐엠알 멀티 파장, 어, 즉 사 메가헤르츠에서 육십사 메가헤르츠까지의 이 여러 주파수, 사의 배수의 주파수의 고주파 파장을, 주파수를 이용해서 직접 그 피부에 있는 그런 세포들을 자극해서 어떤 진동 에너지를 줍니다. 그러면은, 어, 사실 잠들어 있는 세포, 죽은 세포 이런 것들을, 어, 깨우게 되고, 그렇게 하면 직접적으로, 어, 세포 외에 기질 물질들을, 어, 증가시켜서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같은 물질들을 많이 형성되게 해서 피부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어, 이 시술을 하게 되는 것이 코레지 셀핏인데요. 이 롤러를 조금 확대해서 보면은 약간 그 금속형으로 되어 있는, 어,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뭐 니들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지는 않고 살짝 살짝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이런 그런 이 금속 이 포인트들이, 어, 이 피부 표면을 지나면서 약간의 자극을 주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환자분이 크게 뭐 출혈이 있거나 그렇지 않고 그냥 가벼운 따끔따끔하는 정도, 뭐 세게 하면 조금 더 따갑겠지만 약하게 하면 그냥 지나가는 듯한 느낌 정도 있는 그런 가벼운 그런, 어, 롤러를 이용한 치료기가 되겠습니다. 롤러 handpiece를 이용해서 시술을 할 때, 어, 이, 이 롤러가 일정한 부분에 피부에 닿도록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자극을 살짝 살짝 주게 되면은, 어, 크게 뭐 통증이나 따가운 거 이런 거 없이 가벼운 그런 자극감을 살짝 느끼는 정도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게 피부 표면에, 어, 이 잠들어 있는 세포들을 깨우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세포 외 기질 물질들이 활성화되고 거기에서 콜라겐, 엘라스틴 같은 게 많이 형성됨으로써 피부가 훨씬 더 튼튼해지고, 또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치료될 수 있는 부위는 뭔가 상처가 있거나 흉터가 있거나 아니면 뭔가 있던 문제점이 있는 피부에서, 어, 이 롤러 치료를 조금 더 자극 신경을 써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해주시면 더 좋은 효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이 handpiece는 이제 롤, 롤러가 아닌 그 세라믹 도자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이렇게 매끄러운 표면인데요. 어, 보시면, 어, 이런 상태에서 뒤쪽에 있는, 어, 지금, 어, 여기서 회사에서 나와 있는 그 에멀전이 있습니다. 이 피부 표면에 그 히알루론산도 좀 들어있고 피부도 윤활 있게 해주는 그런 에멀전이 들어있는데, 이걸 이제 짜서 이렇게 피부 표면에 해서 직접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어, 손상된 피부, 뭔가 자극받은 피부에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똑같이 그 큐엠알 파장, 즉 멀티 주파수의 고주파들이 나오면서 피부 자체의 어떤 에너지가 공명을 일으켜서 어, 이 열 에너지 없이 피부가 이렇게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서 형성되게 되고 재생이 되게 되고 하는 그런 되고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handpiece는 이 글러브 handpiece입니다. 이 글러브가 그냥 단순한 장갑이 아니고 이렇게 전기, 전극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성을 띠게 되는데요. 네, 환자분이 이렇게 이 밑에 어, 접지판을 깔고 어, 그런 상태에서 피부 직접 어, 피부를 저희가 이렇게 어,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드리는 과정입니다. 이게 단순한 마사지라기보다는 여기서 직접 어, 큐엠알, 즉 멀티 파장의 주파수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 피부 자체에 이제 그 공명을 일으켜서 에너지를 전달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 우리가 이제 손으로 만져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피부가 이렇게 부드러워지고 기분이 좋아지는데, 여기다가 어, 공명 현상까지 되는 이 큐엠알 에너지까지 전달되면 훨씬 어, 잠들어 있는 세포라든지 죽은 세포들을 많이 활성화시켜주게 되고 재생을 시켜주기 위해서 어, 우리가 기존의 어, 어떤 어, 울세라든지 아니면은 써마지라든지 이런 치료를 하고 난 뒤에도 이런 치료들을 같이 병행해 주시면 리프팅 효과도 있고 피부 결도 좀 많이 좋아지면서 피부 표면 자체에 이렇게 깊이 울세라나 어, 써마지는 피부 깊숙이 어, 재생을 도와줘서 이렇게 콜라겐을 형성시켜줘서 리프팅과 타이트닝을 일으키지만 어, 표면 자체는 조금 어, 그게 부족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에 저희가 이런 그 코레지 셀핏을 이용해서 글러브 handpiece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주신다면 훨씬 환자들이 좋은 마무리를 하게 되고 어, 더 좋은 느낌도 가지시게 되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리프팅도 되고 타이트닝도 오는 그런 효과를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